헤멧, 헤멧, 헤멧. 아, 다 좋다.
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.
다 좋은 카드인데 헤멧을 찾아야 돼. 아. 어, 뭐, 쓸 순 있지. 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위기 상황에서. 아니, 아니, 아니. 위기 상황에서 뭐 쓸 순 있어.
빛이 나를 보호하시고.
어? 뭐 박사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뭐 박사건, 뭐 박사건. 소리 지르지 마. 소리 지르지 마, 소리 지르지 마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전장으로!
불타라.
집을 나오면 이득. 집을 나오면 체력이 더 내려가니까. 아이, 뭐 저격하면 어때요? 저격하고 나쁜 짓만 안 하면 되지. 안 그래요? 저격하고 나쁜 짓만 안 하면 되지. 저격은 뭐 괜찮잖아요.
전장으로! 전장으로!
어차피 우리 이십오 뎀 들어가니까 이거 나가는 게 어그로 좀 끌어주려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이 사과. 설마 내 본체로? 그렇지.
빛이 나를 보호하시.
아, 내 본체로. 아. 아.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진짜 신이 도우려면 지금인가?
불타라.
진짜? 신이 도우려면은 진짜로 그럴 리가 없잖아요. 다음 턴에. 다음 턴에 도우시나 일단 보고.
내 방패는 아르거스!
어차피 확률은 오십 퍼센트니까. 이러고 다음 턴에 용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에바. 신이 도우려면 지금 돕지. 이렇게.
무척 놀랍군요.
아, 아, 와우! 와우!